우리는 지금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 또 가면은 이천이십삼 년도에서 이천이십사 년도로 가는데 그 일 년 동안을 이렇게 뒤돌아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어떤 사람은 그렇더라고요. 그 입술에 항상 이렇게 부정적인 게 많아갖고 아이고 지겹다, 아이고 지겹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어떤 사람은 그렇대요. 징그럽대요, 하루가 가는 게. 그러지 말고요. 지나간 시대, 지나간 세월을 보니 감사한 것뿐이에요. 생전에 알지도 듣지도 보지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전염병 싹 지나가게 하고 이겨냈잖아요. 콜록콜록 했지만은 견뎌냈거든요. 그거 감사하고요. 가끔 뉴스 신문에 보니까 뭐 빈대가 또 유행이라고 그러네요. 나 그 소리 들을 때마다 자꾸 몸이 근질근질해갖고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자꾸 긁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참 이상해. 긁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유 내가 살아있구나 감사하더라고요. 너무 또 무감각하게 살아도 사람 맛이 안 나요. 그런 거 보면 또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까지 이렇게 살아왔나 감사한 게 생각이 또 나더라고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행위예술가가 있는데요. 독일에서 전 세계에서 유명했어요. 그 티비 이런 거 갖고 막 예술 막 보여주고 세계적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요. 근데 어느 날 조금 아팠나 보지요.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병원에 입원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퍼뜩 이런 생각이 났어요. 아이고, 나 그동안 허송세월 보냈네. 막 억울해하는 거예요. 남들 볼 때는 세계 정상의 예술가거든요. 얼마나 노력하고 힘을 썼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자기 인생에 대해서 막 후회를 하고 막 슬퍼하는 거예요. 참 그런 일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자꾸 원망 불편하면요, 이게 배로 늘어나요. 그러지 말고 한 해 잘 갔구나, 잘 지냈구나, 감사합니다, 참 잘했습니다, 이런 격려를 자기 자신에게 할 줄 알아야 돼요. 한번 자기 자신에게 한번 해볼까요? 참 잘했습니다.
네, 참 잘했습니다. 문득 그 생각이 나요. 초등학교 때 국어 쓰기, 받아쓰기 이렇게 해보면 선생님이 도장 하나를 딱 찍어줘요. 그 도장이 뭐냐면 참 잘했어요. 근데 그거로 끝나지 않고 글씨도 또박또박 띄어쓰기도 정확하게 하면 선생님이 거기다 별 세 개를 딱 쳐줍니다. 그거 받아갖고 집에 오는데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요. 아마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도장 딱 찍어주면은 참 잘했어요. 도장 분명히 찍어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찬양대 보니까 잔잔하게 너무 잘해. 자장가 같은 나 그거 듣다가 잘 뻔했잖아요. 여기다 별 세 개를 또 딱 그려주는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음. 살아오면서 어찌 내 힘으로 살 수 있겠어요? 살아오면서 어찌 나 혼자 살 수 있겠어요? 살아오면서 어떻게 내 뜻대로 마음대로 살 수 있겠어요? 그런데 살다 보니까 아, 옆에 하나님께서 또 이 사람도 붙여주고 저 사람도 붙여주고 때로는 이것도 먹여주시고 저것도 입게 하시고, 이건 내가 못하거든요. 어떤 분들 그렇잖아요. 식당 가서 음식 먹고 나서는 배불리 먹고 나서는 꼭 그런 소리 해요. 아니, 먹을 거 하나도 없다. 근데 그런 소리 하지 말라 그랬다고요, 내가. 이제까지 먹어놓고. 근데 그런 거 그냥 아우 잘 먹었다, 감사하다. 이게 정말 훈련이 필요해요. 훈련이 필요해요. 병원에 누워 있습니다. 아이고, 누워 있을 수 있는 병원이 가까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구나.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있어. 나 이거 내 병 고쳐줄 수 있는 의사 선생님이 있으니 은혜구나. 이렇게 생각해야지. 허송세월 보냈네. 아이고, 내 몸이 이렇게 아프네. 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중세에 굉장히 그 방탕하로 살았던 오구스틴이라고 있습니다. 얼마나 못되게 살았는지요. 그 어머니의 그냥 기도거리였습니다. 어머니의 근심거리가 아니라 기도거리였습니다. 요 차이를 알아야 돼요. 저 왼수, 저 왼수 이러면 안 되고요. 염려거리가 아니라 기도거리였어요. 그 어머니 모니카가 그 어거스틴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못된 짓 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방탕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이야, 하나님께서 정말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는데 이 어거스틴이 돌아서면서 그동안 자기의 못된 짓 이런 것들을 회개하고 잘못했다고 빌면서 글로 써 남겼어요. 이게 뭐냐? 어거스틴의 참회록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쓴 글을 보면은 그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말을 해도 죄를 짓고, 나는 생각을 해도 죄를 짓고, 나는 행동을 해도 죄를 짓고, 뭐 하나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참아주시네. 하나님이 나를 견뎌주시네. 하나님이 안 참으시면 어떻게 되는 거야? 벼락 맞아 죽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견뎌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돼? 물에 빠져 죽는 거죠, 뭐. 아, 근데 야, 나 같은 거를. 사도 바울도 이런 이야기를 이미 했었습니다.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이게 자기한테 하는 얘기예요. 자기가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요, 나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요, 자랑할 게 얼마나 많은지요. 근데 은혜를 딱 깨닫고 나서 하는 소리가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이런 건 다 똥이야, 똥. 이런 걸 추구했던 그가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는 아이고, 이 십자가가 은혜다. 저들은 꺼리끼고 저들은 십자가 싫다고 도망가고, 근데 나는 이 십자가가 내게 큰 은혜요 구원이 되는구나. 이거를 깨달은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러니까 내 인생이 만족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방탕아가, 하나님의 은혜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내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게요, 몸으로 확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 밥 먹다가도 감격해야 돼요. 이렇게 먹다가도 아유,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자녀다. 이 감격을 해야 돼요. 오늘 여러분 점심을 먹다가도 그런 감격이 있어야 돼요. 이야, 이거 어디 가서 이렇게 내가 이걸 먹을 수 있는가. 그냥 받아 먹잖아요. 권사님 그렇지 않아요? 받아 먹잖아. 저는 그렇지요? 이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런 거 하나에 감격이 있어야 되고 은혜가 있어야 되고 감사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 어거스틴이 그랬어요. 와, 정말 나 죽어도 죽어도 잘 죽었다 할 사람이 많은데 그 죽었을 때 그러잖아요. 그거 잘 죽었어. 요런 놈들이 있다니까요. 바로 요거거든요. 아, 근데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셔서 내 할 일 찾게 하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어. 참 감사해요. 사도 바울은 그 전에 이런 얘기했죠. 만삭되지 못해서 난 구제불능이었는데 그저 병에 걸리고 그냥 자기 자랑하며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며 못된 짓 했었는데요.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아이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값없이 내가 의인 되었구나. 내 인생이 변했구나. 그런 감격 속에서 그가 살았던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말입니다. 지가 고, 고백하는 것처럼 이게 어머니에서 뱃속에서 꽉 차고 나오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쑥 먼저 태어나 버리니까 이 병에 항상 걸리고 약골이고 신경질 많이 내고 병이 약하니까 또 눈병도 많이 걸리고 꼭 나 같았어요. 지금도 난 잊어먹잖아. 아폴로 눈병. 아주 평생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거야. 동네에서 그 병이 싹 돌면 내가 일 번이거든요. 눈 탱탱 벗갖고 그리고 친구들끼리 놀면서 이렇게 하고 또 묻혀준다 이렇게. 너도 걸리라. 아유, 못된 짓을 한 것 같아요. 응? 그리고요, 참, 갈비뼈 자랑한다고 못 먹고 건강하지 못했으니까 그걸 또 숨을 딱 들여막고 이렇게 하면요, 갈비뼈가 이렇게 보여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봐라! 나보다 더 잘 보이는 사람 이러고 놀았다니까요. 그런 내가 건강해졌어요. 그런 내가 밤을 새우고 공부도 하게 됐어요. 그런 내가 먹는다니까요. 비타민 약도 먹고 감사해. 너무 감사해. 돌아다 보니까 일찍 죽을 수 있었는데, 만삭돼지 되어 태어나서 일찍 죽을 수 있었는데, 이야, 사도 바울보다 세계를 방방곡곡 걸어서 배 타고 말 타고 돌아다니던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 약골이, 그 약골이.
예? 매 맞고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하고 아마 사람들 다 쓰러졌을 거야. 아유, 예수 믿다가 아유 이런 꼴 당한다고. 응? 아유, 예수 믿다가 그냥 병 들었다고. 아유, 예수 믿다가 그냥 마음만 상처만 받는다고 말이야. 아우, 교회 가니까 이런 인간들만 있다고 말이야. 예수님께서 교회의 사람들을 모을 때 죄인들을 모으라, 모았다고요. 의인들을 안 모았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들어올 수 있는 거고 내가 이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거고 그거 감사해야지 남 죄인이라고 말이야. 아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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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아니라고요. 이런 게 아니라고요. 사도 바울이 말입니다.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지 않았어요. 조금 잘못했으면 생각하면은 이 이방인 될 뻔했어요. 근데 어머니가 유대인이야. 그러니까 유대인이 됐어요. 그 가계에 따라서. 지 말로는 뭐라고 하냐면요, 자기는 베냐민 지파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 왕조가 사울 왕에서도 시작됐나 보요. 그걸 자랑했어요. 자기는 할례를 받았대요. 그러면서 정통 유대인이라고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 알아줘요? 저것이 지 고향은 저 이방 땅이면서 말이야, 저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손가락질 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열심으로 뭔가를 막 보여주고 싶어서 막 안달이 나니까 그 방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인 거예요. 그 열심이라도 보여줘야지. 응? 씩씩거리면서요. 그런데 나중에 변화가 돼서 깨달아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경험하게 한 것도 은혜구나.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그 길리기아 다소 헬라 문명이 쫙 만연되어 있던, 심지어 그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통과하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로마 군인의 보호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헬라어에 아주 능숙해요. 또 아빠 엄마를 잘 만나갖고 예루살렘에서 유학까지 해서 히브리어도 능통해요. 옛날에는 이것이 뽐내는 거였고, 옛날에는 이런 것들이 자랑하는 거였고, 옛날에는 이런 것이 교만하고 거만하게 만드는 거였지만은 지금은 감사하는 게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똑같은 건데도 이걸 가지고 거만하냐 교만하냐, 이 똑같은 걸 가지고 이것을 감사하냐 은혜로 아느냐, 이 결과가 너무 달라요.
사도 바울이 나중에 깨닫게 돼요. 나 같은 게, 죄인 중에 괴수인 나 같은 게 하나님이 주시는 사도의 사명을 받고 헬라어도 잘하고 히브리어도 잘하고 이게 복음에 쓰일 줄 누가 알았겠어요? 만삭되지 못해갖고 골골하던 게 세계 열방을 돌아다니면서 복음 증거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하고 남들은 꼴깍꼴깍 하는데 그냥 끝까지 버티는 게 이게 은혜였어요. 우리 어느 한 성도님 생각이 나요. 그냥 이걸 해도 잘 안 되고 저걸 해도 잘 안 되고 그때마다 목사님한테 오기도 하고 목사님 오라고 하기도 하고 가기도 하고 오기도 하고 만나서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결국 뭐로 마치냐면은 기도로 마쳐요. 하나님, 잘 견디게 해주십시오. 근데 지금까지 견뎌요. 난 그게 너무 감사해요. 이 보통 사람 못 견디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도 견딜 수 있는 힘, 이렇게도 견딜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게 감사하대요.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눈물을 막 흘려. 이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천구백, 천칠백이십오 년에 영국, 영국의 성공회 목사님이신 존 뉴턴이라는 분이 태어났어요. 처음부터 목사님으로 태어난 게 아니에요. 근데 이 젊은이가, 이, 이 망나니가 얼마나 방탕한지요. 그러니까 여기 가서 한번 죽을 뻔하고 저기 가서 한번 죽을 뻔하고 살다가 그 못된 짓 하는 놈들이 그런 짓 하거든요. 물에 빠져 죽을 뻔하고 불에 타서 죽을 뻔하고. 근데 그 어머니가 예수님을 믿어요. 그러니까 그 꼴을 보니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는 이 자녀들 참 행운아야. 축복받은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마음속으로는 생각해. 아우, 내가 어머니 기도 때문에 살았다. 근데도 하나님을 안 불러. 그건 알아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어. 어. 근데도 하나님을 안 불러. 근데 막바지에 죽을 뻔해요. 막바지에. 언제 죽을 뻔했냐? 이 사람이 나중에 마지막 직업이 뭐였냐? 인신매매범입니다.
이게 뭐냐면 노예들 잡아서 팔아먹는 놈입니다, 이거. 근데 그 당시에는 이게 합법이니까. 그러니까 막 노예들 잡아 몹쓸 짓 많이 했지요. 해볼 거 다 해본 놈입니다, 이 놈이. 근데 여기서 죽을 고비를 진짜 넘겨요. 이 노예를 팔아먹고 파는 과정 속에서 죽을 뻔해요. 이때에 그 어머니 기도했던 그 기도, 어머니가 불렀던 그 하나님을 자기가 여기서 불러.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순간 딱 변합니다. 그리고서는 그가 이 노예 무역, 노예 이 팔아먹던 걸 딱 정리하고 나중에 노예 해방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지요. 그리고서 성공의 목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가 찬송 하나를 만들지요. 그가 만든 찬송가가 꽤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찬송가가 이거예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은혜 놀라워. 죄인이라는 거야. 그 알고 있어요. 아, 나는 죽을 죄인이야. 당연히 죽을 죄인이죠. 사람을 팔아먹는 놈이 어디 있어요? 그 사람들 힘없다고 몹쓸 짓 하는 놈이 어디 있어요? 나 같은 죄인. 그런데 하나님이 나 같은 걸 살려주셔서 목사의 직분도 주고 다시금 이들을 자유케 하려고 하는 사명도 주시고, 응? 그 일들 이렇게 하고 하시고, 이게 너무 감사하던 거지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야, 베드로에게도 보여주셨지. 아니 베드로하고는 동고동락했지. 야고보에게도 보여주셨지. 아니 야고보에게 동고동락했지. 이게 사도의 특징이에요. 근데 바울은 그게 없었어요. 예수님하고 동고동락 안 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네가 무슨 사도야. 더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스데반을 죽일 때는 일 순위로 증거인이 됐었어요. 자기가 증명한다고 죽이라고, 자기가 증명하니까 돌팔매하라고, 이런 못된 놈이었다고요. 그런데 그가 이런 고백을 해요. 나 같은 놈에게도, 죄인 중에 괴수인 나 같은 놈에게도, 만삭되지 못하고 태어난 이 바보 같은 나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 주셨다. 그게 어디요? 장소가 어디예요? 다메섹 길.
그게 엄청 감사한 거예요. 맨 처음에 놀랬지요. 맨 처음에 눈이 멀었지요. 맨 처음에 밥도 못 먹었지요. 위장이 다 꾸어버리니까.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했지만은 결국 그게 감사였어요. 그게 감사한 일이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주시지 않으면 나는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하나님이 나를 만져주시지 않으면 나는 이렇게밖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그렇게 살다가 죽는 거예요. 근데 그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가 고백하기를 나에게 나타나 주셨다. 그리고요, 뭐냐? 내 이름을 불러주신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이렇게 핍박하느냐? 기절초풍하는 겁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내 이름을 아시고 이름을 불러주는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지나고 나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요. 이 감사의 힘이 얼마나 큰지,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이거 갖고 이겨내는 겁니다. 오뚜기처럼 이겨내는 겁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이 만삭되지 못해서 태어났다. 오늘 고린도전서 이 십오 장의 말씀에 있어요. 근데 이게 거저 아니고, 그러니까 몸이 항상 약해요. 항상 병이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 초상화를 보면은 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은 못해요. 그런데 주름이 이렇게 나와 있고 머리카락 다 빠졌고 옷은 그냥 거지 같아요. 맨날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그러니까 여기 그냥 막 짜글짜글짜글 해요. 그걸 거울 보고서 여러분 좋아할 사람 없어요. 여러분 같으면 막 피잖아. 거울 보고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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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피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이렇게 고백해요. 그거를 그렇게 보지 않아요. 아우, 이렇게 됐네, 이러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내 몸에 그리스도의 고난이 남아있구나. 세상 어떻게 말을 이렇게 멋있게 하는지. 내 몸에 그리스도 고난의 흔적이 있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몸에 그리스도의 흔적이 남아있어. 이거 자랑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응? 내 몸에 그리스도 은혜의 흔적이 있어요. 이거 자랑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해요. 아우, 내 인생이 내 팔자가 이렇구나. 뒤돌아보니 허송세월만 한 것 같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자기한테 이렇게 한번 얘기해서, 자기한테 얘기했어요. 잘 살았다. 수고했다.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데, 더구나 더 귀한 거는요, 사도 바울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뭐냐, 나 같은 사람에게 직분도 주시고, 나 같은 사람에게 사명도 주시고, 나 같은 사람에게 이 직분 사명 감당하게 하시는데 열매 맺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열매냐면요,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데 어, 그걸 듣고 믿는 거예요. 그걸 듣고 믿는 거예요. 너무 놀라운 거죠. 어떤 사람은 그걸 듣고 돌을 던졌거든요. 어떤 사람은 돌을 던져갖고 사도 바울이 맞기도 했거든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감옥에 갇히기도 했거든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내 인생이. 하나님, 하나님, 복음 전하는데 이럴 수 있습니까? 우리 그렇게 한 적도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 이러시깁니까? 억울하게. 막 이런 식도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은혜 체험을 잘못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서 아유 정말 많이 맞았습니다. 엎드려 뻗쳐서 때리는 게 아니에요. 엎드려 뻗쳐서 때리면 그래도 힘이라도 지지, 이렇게. 그럼 몇 대 맞을만 하다고. 근데 그때는 이렇게 묶어놓고 매달아 놓고 치니까 힘을 질 수가 없어요. 기절합니다. 그러니까 이 간수들이 그걸 데리다가 그냥 철창 속에 집어넣어, 기절한 거를. 근데 사도 바울이 딱 깨어자마자 한 게 뭔지 아세요? 감사 찬송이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어. 징그러 죽겠다. 이러지 않았어요. 찬송을 해요. 울고 있는 형제여 왜 울고 있는가? 슬퍼하는 형제여 왜 슬퍼하는가? 하면서 찬송을 하는데 환경이 바뀌지 않아요. 장소가 바뀌지 않아요. 그런데 은혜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감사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사도 바울이 그런 여러 가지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일 년 동안 지나다 보면서 글쎄 어떤 시각으로 뒤를 봅니까?
후회할 것만 보지 말고요. 자책할 것만 보지 말고요. 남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지 말고요. 제일 먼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크다라고 고백하면서 먼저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내 삶의 힘이며 용기며 지혜가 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 자신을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아무리 생각해도 은혜 받을 존재가 아니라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나를 향해 오래 참으셨고 부르셨고 쓰셨습니다. 나를 통해 크고 위대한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이제 가는 해 한 해를 보내며 결산하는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감격하게 하시고 다가오는 맑은 미래를 확실하게 쳐다보게 하여 주시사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우리 하나님의 자녀됨에 부족함 없도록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